안녕하세요. 뭉치 부부의 뭉치 아빠입니다. 저번 편에 니스를 좀 일찍 떠나는 이유도 설명드렸고 오늘 니스를 떠납니다. 니스를 떠나 남부 기차길을 달려서 저희가 프랑스에 오는 이유 중 하나인 친구 부부 집을 향해 갑니다. 뭉치도 기차는 처음 타는 거라 저희도 역시 긴장이 됩니다. 이 뭉치가 소리에 좀 민감해가지고 기차가 어떨지. 니스에서 서쪽 방향으로 가는 길인데 이 칸을 지나 툴롱까지 가서 기차를 한번 갈아탑니다. 최종 목적지는 몽펠리에입니다. 기차 컬러가 이쁘네요. 가는 길인데 역시나 세계 부호들의 휴양지다운 멋진 모습을 간직한 해안선이 보이네요. 잠시 남부의 기차길 전경 감상하고 가시죠. 기차는 한국에서 미리 예약을 했고 1등석으로 예약을 했는데 뭐 1등석이라고 그다지 별거 없습니다. 비행기 퍼스트 클래스랑은 <laughs> 틀립니다. 1등석보다 더 놀라운 건 확실히 프랑스 사람들이 수다가 많은 민족이지만 공공장소에서는 조용하기로 유명한 것 같습니다. 가는 동안 일절 떠드는 소리 하나 없네요. 영상에서도 하나도 안 들리시죠? 참 좋았습니다. 뒤에 잠시 정차한 역에서 아이 3명 가족이 탔는데 애기들이 보채니까 엄마가 너무 어쩔 줄 몰라 하더라고요. 그렇게 시끄럽지 않은데 말이죠. <laughs> 사람들에게 피해가는 걸 극도로 꺼리는 것 같아요. 참 어느 나라랑은 비교가 되죠. 재밌는 거는 공항에서도 이탈리아 사람들은 좀 떠들고 즐기는 편인데 이 프랑스 사람들은 조용히 가방에서 책 하나 꺼내서 읽더라고요.
엄마 아빠한테 힘든 거야.
같은 서유럽이지만 많이 틀립니다.
와.
이 정점은 제가 부르고뉴 본느에서 확실히 느꼈습니다. 이건 또 본느 편에서 한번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뭉치도 신기한지 계속 쳐다봅니다.
한국의 벼밭만큼 많은 프랑스의 포도밭입니다. 그냥 사방이 다 포도밭이네요. <laughs> 저희가 가는 몽펠리에의 친구들은 저보다 10살은 많은 부부입니다. 근데 뭐 그냥 친구로 퉁친 거죠. <laughs> 10년 전에 우연히 태국 여행을 갔다가 만나서 친해졌습니다. 그렇게 연락을 주고받고 또 이 친구들도 한국에 와서 저희 집에서 지내기도 하고 저희가 유럽에 가면은 이 친구 집에 가서 휴가를 보내곤 합니다. 중간에 툴롱에서 기차를 환승해야 돼서 잠시 멈춰서 케밥으로 끼니도 하고, 프랑스도 마약으로 인해 가지고 사람들의 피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저희가 야외 테이블에서 밥을 먹는데 옆에도 웬 약물 중독자가 와서 케밥 하나 먹다 막 쓰러지고 <laughs> 막 뒹굴고, 그래서 점원이 와서 깨워서 내쫓고 뭐 약 때문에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환승하는 열차를 기다립니다. 환승 열차는 2등석입니다. <laughs> 이제 조금만 더 가도 돼서 뭐 빨리 환승되는 편을 예약했습니다. 참 프랑스 기차 예약은 이 SNCF 이 어플 이용해서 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중요한 거는 프랑스는 철도가 막 파업도 하고 중간에 연착도 있고 해서 그런 걸로 악명이 높죠. 환승을 너무 타이트하게 잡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기차도 10분 늦게 왔습니다. 만약 3번 환승이면은 뒤로 시간이 계속 밀리겠죠. 그러니까 여유 있게 잡으시는 게 좋습니다. 뭉치도 이제 적응이 됐는지 표정이 편안하네요. 근데 터널 들어가면 또 엄청 무서워합니다. 그 갇히면서 소리가 콩콩콩콩 이런 걸 엄청 무서워해서 뭉치가 엄청 긴장합니다. 소리를 무서워하는 것이 확실합니다. 여행 내내 뭐 보채지도 않고 얌전한 뭉치가 너무너무 대견스러워요. 일전에 이탈리아에 와서 일만 하고 돌아간 적이 있는데 굉장히 서운해 하더라고요. 아니 뭐 이탈리아에서 프랑스가 <laughs> 무슨 서울에서 분당하는 것도 아니고 뭐 SNS도 둘이 연결돼 있다 보니까 이탈리아까지 왔는데 그냥 가면은 좀 서운해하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유럽은 통합돼서 비행기로 뭐 어디도 갈 수 있고 저가 항공을 이용하면은 요금도 그리 비싸지 않으니까 좀 더 가깝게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다 포도밭이네.
마르세유를 지나서 이제 갑니다. 찍어둔 영상이랑 사진도 정리해뒀는데 이때는 제가 유튜브를 할 줄 모르고 너무 대충 찍은 것이 너무 아쉽네요. 올해는 더 멋있고 보기 좋게 찍어서 오겠습니다. 사랑하는 뭉치랑 뭉치 엄마가 있으니까 저도 뭐 항상 힘이 나고 즐거운 인생을 사는 것 같습니다. 소소한 것에 감사하고 참을성도 많은 저에게 많은 힘이 되는 뭉치 엄마입니다. 이제 뭉치도 피곤한지 <laughs> 드디어 편하게 잠을 청하네요. 어느덧 몽펠리에에 도착입니다. 저희를 픽업온 저희 친구 윌리엄과 플로렌스를 소개합니다. 몽펠리에 외곽에 생장드 베다스라는 아주 아름다운 마을에 사는 남프랑스 토박이 사람들로 아내인 플로렌스가 사진을 찍고 그 사진관을 윌리엄이 운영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마음씨도 성향도 너무 아름다운 사람들입니다. 한국에서도 자주 연락을 하는 사이이고요. 남편인 윌리엄은 성향이 저와 좀 비슷해서 소통도 잘 되고 소맥을 또 이분이 아주 잘 마셔요. <laughs> 한국에 왔을 때 또 함께 수노래방을 갔는데 진짜 미친 듯이 한국 아저씨처럼 놀더라고요. <laughs> 뭉치도 한국에서 두 부부가 왔을 때 만나서인지 전혀 낯설어하지 않고 잘 따라가고 라벤더가 아름다운 생장드 베다스에 도착했습니다. 이 아름다운 마을에 두 부부의 집에 게스트로 9박 10일 있을 예정입니다. 이번에 집을 새로 리모델링 했다고 엄청 소개를 시켜주더라고요. 아, 이런 말 하면 좀 그런데 여긴 남프랑스의 저희 별장 같은 느낌입니다. <laughs> 잠시 후 보면은 아마 다음 영상에도 보시면 아실 수 있으세요.
Nice house. 항상 저희가 오면 안방을 내주는 두 부부. 저희 역시 그래서 이들이 한국에 왔을 때 저희도 안방을 내줍니다.
Excuse-moi? <laughs> Wow, it's a new style. Oh, this is really good.
오, 이런 식으로 좀 신식으로 많이 바뀌었네요. 이전에는 좀 토속 프랑스 집 같은 분위기였는데 잠시 남프랑스 친구 집 랜선 집들이 한번 하시죠. 남자들의 로망 집안에 핀볼 게임기도 있고요. <laughs> 한국에 왔을 때 찍은 사진을 포토북으로 만들어 두었네요. 뭉치는 마당에서 신나게 놀고 있습니다. 거북이 잡아먹으면 안 되는데 이 집에 거북이 두 마리 살고 있거든요.
이리 와.
내가 그쪽에 앉을게 여보.
그렇지.
자, 이제 저녁 식사 시간입니다.
And it's very special gift. Thank you, thank you. Do you remember is this?
It's Christmas time.
Yeah, it's Korean. 그 뭐냐 그거 calamari.
Ah, yeah, remember, yeah, thank you.
Calamari is <laughs> yeah. I remember.
<laughs> Yeah.
The yeah.
Ouais, yeah.
Okay.
This is Italian, the South and the primitivo and the new one in the style.
Okay.
Okay.
I buy then the it's gift. But I think it's in the wine is French is better.
Okay.
French better.
Yeah.
<laughs>
Of course.
And yeah, it's extra virgin. It's olive oil, extra virgin, and this is olive oil is lemon.
Okay.
It's and
Oh,
Okay.
you are eating then the fish and the seafood, and together is
Salento local.
okay.
Salento, and from the Salento. Yeah, really good and the quality.
Only South Italy.
Ah, ok, je connaissais pas aussi.
That's why your luggage is very heavy.
Yeah, <laughs> and this is a Korean premium tea.
Yeah.
It's a cost in the premium tea.
Wow. This is for me.
Yeah.
Yeah.
<laughs>
And more. It's for you.
Jeju Island.
Oh, c'est beau ça.
Yeah. You remember?
Oh!
<laughs> It's very funny.
Wow, it's very shiny.
It's shiny and the Korean K-pop style.
Wow! <laughs>
Yeah, you try. <laughs>
Wow.
Wow!
Yeah. If you know your festival,
<laughs>
한국에서 가져온 선물들도 주고요. 참, 저는 영어를 좀 잘 못합니다. 저는 영어는 잘 못하는데 용기는 전 세계적이라 어디 가도 막힘없이 이야기합니다.
yeah.
영국이나 미국 친구들이 그러더라고요. 제가 영어 이름이 제이스인데 영어 진짜 잘한다고.
Your name.
그래서 내가 뭘 잘하냐, 전혀 못한다.
Your name.
나 단어 뭐 150개 가지고 하는 영어가 다다 그랬더니 그 친구들이 그러더라고요. 그게 잘하는 거라고.
It's not so.
언어는 공부가 아니라 커뮤니케이션이다.
Yeah, easy shoes. Okay.
너가 소통하고 하는 거를 상대도 느끼고 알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전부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제가 나중에 이 영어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Sometimes and
다들 외국에 나가시면 뭐 언어 때문에 더 긴장하고 쪼는 경향이 있으시잖아요. 그럴 필요 전혀 없습니다.
and
이 부분에 대해 차후에 한번 다뤄보죠.
this is very special gift.
뭐 뭉치 엄마는 저보다 영어 능력이 훨씬 뛰어나고 공부도 잘했습니다.
This one also. Oh,
뭉치 엄마는 전형적인 한국 주입식 교육 공부형이라 말은 또 잘 못해요.
Monica is and running the art and
저는 반대로 서바이벌 영어다 보니까 읽고 쓰는 건 못해도 듣고 말하기는 대충 소통할 정도는 합니다.
and
프랑스 사람들도 요즘 젊은 친구들은 그렇지 않지만 글로벌화가 돼 있으니까 좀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영어가 그다지 능통하지 못해요. 특히 이런 토박이 분들은 더 그렇고요. 이 부부도 윌리엄이 조금 하고 플로렌스는 거의 못해서 뭐 대충 손짓 발짓 막 번역기 이렇게 해서 서로 이야기합니다. 그래도 이게 마음이 서로 진심이라서 다 통합니다. 한국에 왔을 때 측정해준 사이즈로 플로렌스 로퍼도 하나 제가 맞춰서 제작해서 가져다 주었습니다.
Yeah. It's a long time made that. Yeah.
For our memory.
Hey, sure. Thank you.
Ah, c'est bien fait, les cubes et tout.
Ouais, trop chouette.
You all Roquefort and you ate Roquefort.
Special.
<laughs> Allez, come on. Near Montpellier, Larzac.
프랑스 고급 치즈입니다. 처음에는 저는 이거 못 먹었어요. 근데 이제는 없어서 못 먹네요. <laughs>
But is it Roquefort?
Roquefort.
Roquefort is best, right?
<laughs> Ouais, the best.
<laughs> Well, thank you for everything.
If you want, we can go to Roquefort to visit the cave.
Yeah, to visit.
오랜만에 만나 이런저런 그동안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한국에서의 생활, 코로나 등등, 머무는 동안 무엇을 할지 등 재밌게 이야기하고요. 아, 근데 마음이 아픈 게 확실히 서양 친구들이 노화가 더 빨리 되는 것 같아요. 이전에 만났을 때보다 윌리엄과 플로렌스는 더 할머니 할아버지가 돼 있네요. 아, 시간이 슬프네요. 특히 윌리엄은 이 퇴행성 관절염 때문에 무릎이 많이 불편하는 것 같았어요. 올해도 윌리엄 플로렌스의 집에 방문하는데 일정을 짧게 3박 4일로 머물려고 정했습니다. 우연히 저희가 태국에서 만나서 10년간 이런 우정을 이어오는 윌리엄과 플로렌스는 앞으로도 자주 영상에 등장할 예정입니다. 환영해 주시고 잘 봐주세요. 그렇게 밀린 수다 떨고 한잔하고 밤이 지나갑니다.
To the restaurant.
Yeah, we go together.
It's okay for you?
Yeah, it doesn't matter.
It's not a restaurant, it's a guinguette. Comment on dit guinguette? Ça n'existe pas, guinguette.
Bistro.
Escargot. Nice.
Escargot. Nice.
<laughs>
Nice. Escargot is good.
Yeah.
다음 날입니다. 8월의 남프랑스는 꽤 덥습니다. 수영장 청소해주는 기계입니다. 또 이 집의 매력이 수영장이 있어서 그래서 이 집으로 <laughs> 휴가를 옵니다. 아, 여기 이런 라이프 스타일 너무 좋죠. 뭉치와 휴식을 하고 푹 쉬는 하루를 보냅니다.
몽펠리에에서 이어지는 남프랑스 여행 다음 시간에도 기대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번 연도 저희 trip은 9월 11일부터 10월 20일까지 꽉 채운 40일입니다. 이번에는 스페인, 포르투갈 자동차 투어를 준비 중이고요. 준비하는 여정에서부터 유튜브에 이제 기록으로 잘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뭉치부부 영상을 제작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À bientôt!